전에 올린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당황한 이다람. 이대로라면 환승연애 리뷰를 한 번 더 해야 할 것 같은 생각에 강다람을 어르고 달래서 두 번째 영상을 찍고야 마는데.
아니 그냥 좀 민망하잖아.
뭐가?
난 다시는 안 보겠다고.
그 술 취해서 얘기한 거니까 무효야, 무효. 그리고 언니 입으로 본 게 아니고 내 입으로 보는 거니까 괜찮아.
근데 되게 만취했더라고.
나 끝에 기억 안 나, 사실.
<laughs> 이게 나도 영상 보고 알았어. 내가 그렇게 만취해가지고.
살짝 안주거리로 보는 거지 뭐.
그렇지, 맞지.
어.
오늘 먹는 건 숭어.
<laughs> 환연푸드도 이제 알아서 해주는 거야? 보통 환연푸드를 보통 소개해주면서 시작하거든, 보통.
그게 뭐야?
환연푸드라고 환연 보면서 먹는 푸드.
아, 그래?
어.
오늘의 환영 푸드는 숭어.
짠 한번 하자.
쟤 누구야? 원규다.
어. 오, 외웠다, 외웠다. 발전이야. 얘 좋다고.
지연이가 누군데?
방금
둘이 사귀었던 거 아니야?
지현이 사귀었던 애라고.
잠깐만. 그럼 여기에 지현, 지연, 현지가 나와?
어.
이 씨발. 이름을 왜 다 비슷한 애들 뽑아놨어? 아, 그러지 마세요. 헷갈리니까는. <laughs> 순진. 아, 순진이 뭐야? 수정, 뭐, 미순, 뭐, 해란, 이렇게 뽑아요. 소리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유식이는 알지?
알아. 이제 약간 내적 친밀감 생겼어. <laughs> 유식이 무용수잖아.
<laughs> 어, 맞아.
<laughs>
이게 뭐야?
저 선물이야.
헐, 표현을 하네, 이제.
나는
근데 지금 이번 화 애들이 좀 예쁘고 잘생긴 편인 거야?
아니, 전에도 예쁘고 잘생겼었어, 다.
어떤 화가 제일 레전드였어?
내가 생각하는 화는 쓸지.
그게 걔야? 그 혜은이 나온?
응.
아, 그건 알아.
벌써?
아, 진짜 미안한데 유식이가 몇 살이야?
응.
저보다 어려서
<clears throat> 걔는 몇 살이야, 현지는?
26이었나? 기억이 안 나. 28이었나? 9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보지 마, 제발.
어, 유식이 시계 나랑 똑같다.
응?
쟤 나 따라줬대. 저번에 찍었을 때는 진짜 자연스럽게 찍었거든?
너무 여유롭다.
의식되지, 언니 계속.
음.
딱 보는데.
그니까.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응.
그 또 댓글 달리고 이러니까 좀.
왜?
아, 근데 나 솔직하게 말하면 현지 유식 데이트 있잖아.
나는 바다 물만 봤지 바닥
보면 하나도 안 설레.
왜?
유식이가 너무 어린 것 같아서. 그 설레는 바이브가 나는 하나도 안 느껴져.
너도 약간 회피잖아. 너도 그런 적 있어?
그런 적은 있어. 권태기를 회피한 적은 있어. 꾹 참았거든.
어때? 지금이라도 유턴해?
<laughs> 그러더니 넘어가던데?
너가 나를 미워할
4년제 대학교 나와서 뭐,
그래, 얘네가 걔네야.
수밖에 없게
그치, 그거 맞지.
어.
만든
네. 근데 저 성격이 좀 있어 보여.
주자고 그런 거 알지?
내 입장에선 그게 싫었지만 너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껍데기 같이 먹는 거 나만 그래?
아니야.
것들이
다 그러지?
정준하도 그래. <laughs> 새우. 새우 이행시 고.
사실 너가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닌데
새.
새로운 새해가 밝았습니다.
나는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오, 우.
우리 행복해져봐요.
너한테 그렇게 헤어지자고 말했다고 한 거잖아.
오.
유식 민경을 위주로 내가 하니까 그렇게 됐는데 또 다른 데를
헤어질 당시에 너를 좀 잘못 생각했었던 것 같다고.
그래,
넘으니까, 아, 그러고 나니까 또 다시 이입을 해야 되는 게 조금 에러네.
그냥 제가 느낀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
방금 좀 순하신 것 같은데요? 단어를? <laughs> 에러라는 말 잘 안 쓰는데.
르라보 저 비싼 건데. 아, 한의사지? 저 비비안 웨스트우드 가디건 이쁘다.
노래에 대한 기억이나 그때 우리가 서로
아, 근데 좀 감동이긴 하다.
카더가든이야?
감동이다. 감동인데?
그런가?
<laughs> 원규 마이너스 1. 아, 마이너스 1이래.
제가 처음 이제 사귈 때 오빠한테
미친 거 아니야? 플러스 1?
안 오자고.
근데 약간 민경이 내가 저번에 이제 저번에 봤잖아.
기가 막히나 보다.
마음이 좀 짠해.
아, 나 악기 들리면 어떡하지?
아직 한 번도 안 들렸어?
저번에 약간 악기 들린 거 아니야?
무쌍이어가지고 위에서 보는 것보다 아래서 사진도 그래서 맨날 아래서 이렇게 찍은 게 더
어머, 지금 같은 침대 저렇게 있어도 되는 거야?
그러게.
나아요.
남녀 출신 부동석.
내가 그걸 제일 좋은데.
네, 맞아요.
근데 백현 누워있는 거 뭐냐고. 욕하는 거 아님?
졸려요? 나 왜 이렇게 졸려?
그러더니 약간 그러잖아. 아, 아래서 보니까 예쁘다 이러잖아.
요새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 땡긴다, 땡긴다.
뭘, 아,
봐봐. 어.
아,
응.
얘는 좀 이상해. 그지?
내가 봤을 때 쟤네 약간 방송 아니었으면 이미 한번 갈겼을 텐데.
가만히 잤어?
맞아, 키스.
10분인 걸로 느껴졌던 거 아니야?
아니, 10분 다 돼, 진짜.
근데 약간 좀, 나 지금 약간 좀 흥분되는 것 같아.
저 이동 시간이 40분이어가지고.
일부러 민경이 갔나 보다, 저 방에.
누구세요?
그런 거야?
그런 거 같은데?
머리끄댕이 한번 잡고 싸우면 되지 뭘.
아, 피부 졸려.
유식한테 바로 가는 거야? 미치겠다, 진짜, 민경이. 저 조그만 게 진짜.
지금 들어오면
어디 갔다 왔어?
응?
그냥 카페 갔다 왔어. 현지 누나 방에 있다가 현지 누나가 오니까 이 방으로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둘 내쫓고 나랑 얘기한다는 게 너무 너무 계획적이잖아.
와, 진짜. 나 제이야.
<laughs> 아니,
나는 지금 오빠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 뭐 하다 왔는지 물어봐도 돼?
카페 갔다 왔다고.
뭐 했는데?
그걸 왜 물어봐?
타고 멀리 갔어.
유식이는 그 말투에 이미 짜증이 묻어있어.
오빠를 잡고 싶어.
아니, 말을 하네.
차라리 여지라도 줘.
여지를 주는 게 더 힘든 거지 너한테.
그럼 너는 뭐가 맞다 생각해? 얘가 너무 힘들어하고 상처받을 거 아니까 조금이라도 여지를 주는 게 맞다 생각해. 상처를 받더라도 일단은 나의 그 솔직한 마음을 말하는 게 맞다 생각해?
솔직한 마음. 여지를 주는 건 난 너무 두 배의 상처 준다 생각해.
맞아.
내 생각은 그래. 저거는 민경이가 처음 겪어봐서 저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단순히 내가 지금 너무 힘드니까.
나한테 너무 그렇게 나쁘게 하지 마.
내가 너무 힘드니까.
응.
그러면 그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면 또 마음이 열리겠네?
내가 저번에 리뷰한 걸 봤나, 유식이가? 그래서 저렇게 행동하나?
아, 이젠 그래도
나 그때
솔직하게.
얘기를 한다고?
말을 한다면.
아, 근데 그 말이 되냐, 민경아?
아니, 진짜 미안한데 이거 보면은 둘이 헤어지지가 않았어. 어떤 느낌인지 알아?
이미 약간 뭐 오빠를 붙잡아서 다시 연애를 하고 싶어 이런 거보다는 좀 자존심, 오기랑 자존심이 좀 큰 것 같거든?
오기 같아. 어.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 이런 게 좀 큰 것 같은데. 안녕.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 방금 인사했어, 방금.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유식이만 자기한테 약간 마음을 돌리면 될 거라고 생각하라고. 진짜 오기야. 근데 그 오기가 그거 있다? 나도 내가 이게 오기인지 알아. 환승연애를 나 혼자 잘못이지 않았나.
여기는 안 들어와?
이때가 제일 그지 발사기 같은 상황이야.
왜?
다 모여있잖아.
이거 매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얼마나 싫을까.
너무 맛있냐고.
내 ex랑 잘 되고 있는 애도 있고 막 진짜 머리끄댕이랑 하고 싶을 텐데 지금 저렇게 막.
좋아해. 궁금해.
야, 이 미친년아! 너 우리 오빠랑 그만 이야기해! 이렇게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쟤는 지금 유식이만 보지? 그러니까 민경이가 하도 난리를 치니까 좀 잘해주려고 하나 보다.
뜨거워?
그지?
그런 거 같아.
응.
눈치 보고. 현지는 신경 안 쓴다니까는.
오늘 나랑 술 마시자. 너, 좋아, 좋아, 좋아.
어?
대박.
아니지 않아, 쟤네? 뭐 엮여있지 않아?
원규!
응.
일부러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지연이.
여자들 무섭다.
언니라고 하는 게 어색하지?
어?
아, 쟤가 재영이구나. 나 이제 기억났어.
해볼래?
얼굴이 전혀 기억 안 나. 내가 쟤보고 원래 쫌색이라 했나?
진짜 그러면 안 돼.
아, 나 전혀 기억이 안 나더라고.
얼굴 기억 안 난다 했잖아.
나중에 영상 보니까. 저 짱구야 뭐야?
내가 뭐
왜 짱구처럼 옷을 입었어?
우리 그 레스토랑 갔잖아. 좀 약간 힐링 느낌이긴 하다.
지랄하네. 아까 울지 않았어?
정말이래, 정말.
정말? 강하늘 닮았다. 저번에 약간 관상 드립을 좀 많이 쳤는데. 근데 그건 약간 진짜 근데 느낌상 말한 거라서.
대강 맞았다는 거지.
원래 소주를 더 많이 마시는데 요즘에는 소주 안 마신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먹을 것 같은데.
미안한데 한 병에서 두 병이면 두 병 반이에요. 난 솔직히 말해도 돼?
오, 말해줘, 말해줘.
난 솔직히 여기 나온 여자애들도 다 별로고 남자애들도 다 별로야.
아까 그
그나마 한번 좀 괜찮을까 했던 애가 이제 윤영이랑 백. 근데 나랑 약간 상이 비슷하네.
내용을
나 그 생각 없었어. 좀 찢어진 눈이랑 그런 부분들이 좀 비슷해.
다 전달하긴 근데 제가 이거
소지섭을 되게 많이 닮았거든요.
근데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던 게 사실
<laughs>
일단 여자 닮았다는 소리가 못 들어봤고 거의 남자.
박해일?
저기 뭐야, 최근에는 뭐 손석구.
윤계상 닮았다는 얘기 있었잖아. 맞지?
오빠 사랑해요.
<laughs>
되게 오래된 팬지오되어가지고. 30대로서 말해봐. 민경이 말리고 싶어?
응.
나는 네가 알아서 하라고 했으면 좋겠어. 네가 알아서 하라고 하고 싶어. 상처 많이 받아봐야지. 또 쫓아가는 거야?
응. 미안. 불안한가 보다, 쟤. 민경이야?
맛있어.
유식이는 안 것 같아. 민경이가 올 거라는 걸 안 것 같아. 그래서 이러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하니까?
좋아? 사람 바보 만들까? 진짜 못됐다. 넌 내 생각 죽어도 안 해. 미련이 아예 없어.
썼다며. 아예 없어 보였다며.
아니 그러면
나를 좀 더 신경 써달라고 그거잖아.
너 우리랑 같이
그럼 오빠가 미안하다고 하면 됐잖아.
그러니까 민경이 마음도 이해되고 유식이 마음도 이해되는데 일단 나는 민경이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민경이가 지금 저렇게 하는 건 나의 뭐 수치, 자존심, 자존감 이걸 다 버리고 이야기하는 거고 사실.
응.
내가 느끼기 유식이가 계속하는 말은 그러면 우리가 다시 만나면 어떻게 될 건데? 뭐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나였다면, 내가 유식이라면 그래 내가 그냥 미안해 미안해 할 말이 없다.
음,
그냥
그냥, 그러니까 저렇게 싸울 게 아니고,
너의 마음 상하게 한 거 나 충분히 이해하고 나도 너랑 잘해보려고 들어왔는데 내 마음속에 그게 아니었어. 왜냐면 민경이가 지금 다 났잖아. 7년 반, and 9년을 함께한 연인이 이렇게까지 막바지로 나오면 이 친구가 왜 나한테 이렇게 하는지 알아야지. 사실 알아야지. 민경아, 나 지금 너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비 맞는 거 너무 걱정돼. 그리고 너가 나한테 화내는 것도 너무 걱정되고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 좋아. 근데 이 순간에 현지 누나가 어떻게 생각할지가 더 걱정돼. 미안해.
너무 아파. 듣는데 너무 아픈데?
나 왜 싸우냐고 내 말은. 그러니까 그 싸울 필요 없다고.
내가 뭘 그렇게 잘.
그냥 왜 싸우는 거야?
안 했으면 내가 이래가지고 그냥 보낸 거야.
진짜 짱구 뭔데?
근데 오빠가 알겠다.
뭘 그랬으면 너가 할 말이 없어. 너 그랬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내가 뭐 선택하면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민경이 성격상 언니 같이 말하잖아?
그러니까 물어보고 싶은 거야. 얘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어.
또 늘어질 것 같아.
없어.
아니야. 유식이가 마음 약한 사람이라는 거 아니까 저렇게 하는 거라니까.
하고 싶은 말.
근데 민경아 너도 그만해. 과연 이렇게 매달리고 온갖 때를 다 쓰고 상대방의 약한 지점을 다 찔러 누르면서 다시 시작된 연애가, 사랑이 과연 평탄하고 평온할까? 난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 절대. 오빠 저 사람이 나랑 똑같아? 저 사람 일주일 만나고 나랑 지금 9년을 만났는데 나랑 똑같이 생각해? 어떻게 커플링을 해? 사실
<laughs> 랩인 줄 알았어.
유식이한테 미안한 마음을 그러니까 약간 계속 후벼파고 자극하는 그런 말이긴 하거든?
음,
죄책감을 유발하는 말이야. 그걸 해가지고 유식이가 진짜 내가 쓰레기다, 내가 몹쓸 놈이다 해가지고 민경이를 만났어. 그럼 행복할까? 우린 다 알잖아. 지금 우리 30대들은 다 알거든? 솔직히 30대 분들 중에서 모르시는 분들 계신가요? 없을걸?
그래서 앞전에 언니가 얘기했던 대로 그 끝날 쯤에 끝나는 게 맞아.
요. 나는 남자의 마음보다 여자의 마음 돌리는 게 더 힘들다고 생각해. 그래서 뽀뽀 한번 해야지. 뽀뽀 한번 해야지. 뽀뽀 한번 해야지. 아, 시원하게 한번 해.
미안한데 저기 원규 있어. 원규 누워있어.
알바야. 원규 뭐 상관이야. 난 진짜 안 보고 싶었는데 진짜 또 안 보고 싶었거든 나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난 내가 왜 이걸 봐야 되는지 모르겠고, 일단 첫 번째로 안 궁금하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궁금하다고. 이럴 거면 화끈하게 한번 키스 한번 때리고 막 뭐 이런 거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도 없고. 진짜 이거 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
안 돼.
이거 끝났으면 끝난 거지. 왜 저기 나가서 난리를 치느냐.
억지로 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솔직히 보기 싫었거든요. 어쩌라고였어요, 사실. 어쩌라고. 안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한 명이라도 댓글 달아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저는 제가 하는 말은 그냥 진짜 보이는 대로 짓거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그냥 그런가 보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는 죄송한데요. 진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저는 유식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죄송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민경이가 너무 막 안쓰럽냐, 민경이가 너무 마음이 아프냐, 그것도 아니에요.
음.
어쨌든 엔간하면은 헤어지면 그냥 잊으세요. 이 영상을 보는 작은 어린 공주님 잘 봐. 너 헤어졌어? 오케이. 그럼 일단 오케이야.
헤어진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하지 마. 양치만 하고 일단 나가. 패딩 입고 나가. 걸어. 근데 너무 위험한 데는 가지 마.
위험한데?
그건 안 돼, 공주님. 헤드폰에 신나는 노래 딱 들으면서 딱 30분만 빨리 걸어. 땀 안 나도 돼. 괜찮아. 오케이. 진짜 오케이. 헐떡거릴 정도만 딱 30분 걷고 집에 들어가서 씻고 라면 먹고 싶으면 먹어.
맞아. 응,
괜찮아.
응, 응.
먹지 말라는 거 아니야. 진짜 괜찮아. 연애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폭제고 발화제지만 내 인생을 이끌어갈 하드웨어는 아니라는 거예요. 연애는 그냥 약간 패치 프로그램이야. 패치 프로그램. 민경아 힘내라. 고민경 화이팅! 뭐야, 뭐 이름 뭔데 그러면? 최민경인가? 최민경 화이팅! 세상의 모든 민경이들아 화이팅!
아, 존나 웃기네, 진짜.
근데 환승연애는 너무 애들이 보는 거다. 난 애들이 아니거든. 아, 어쨌든 환승연애 너무 열심히 만든 건 알겠지만 전 안 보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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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진짜 마지막. 정말 진짜 내가 보면 나 대머리 가발 쓰고 본다. 진짜 절대로 볼 일 없어. 인사해. 이제 적토마의 해인데 행복하시고 즐거우시고. 그 토리도 되게 애기 분유 냄새 나거든. 애기. 아, 뭐야 씨. 여러분 안녕.
안녕. 이렇게? 뇽뇽뇽. 내가 안녕.